바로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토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전주시 금상동에 있는 팔백십구 평 토지입니다. 지금 앞에 보이시는 지금, 어, 토지고요. 꽤 넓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데 제가 계속 두 갈래로 보이시면은 아래 설명칸에 유튜브 링크를 걸어 놓습니다. 그걸로 보시면은, 어, 삼백육십 도 영상 감상하실 수 있고요. 핸드폰을 움직여 보신다든가 아니면 화면에 대고 손가락으로 움직이시면은, 어, 하늘 모습, 바닥 모습, 양쪽 옆에 안 보이는 부분 다 보실 수 있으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앞에 보이는 지금 토지, 토지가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입니다. 예, 정면에 보시면은 그 계단식으로 약간 단차가 있을 거예요. 그 전까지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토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바로 앞에 도로가 접해 있고요. 이제 보시겠습니다. 예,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